지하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리뉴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리뉴의 토트넘 대한민국 향우회 삼 부 영상인데요. 지금 현재 열한 경기 이십구 점으로 이 위입니다. 리버풀이 이십일 점으로 삼 위인데 어, 약간 일정이 좀 좋은 것도 있는 것 같고, 맨유는 어떤 일정을 치렀는지 모르겠지만 맨유랑 토트넘이랑 승점 일 점 차이 삼십 점 이십구 점으로 어, 두 팀이 독주를 하는 상황이 연출이 된 것 같아요. 지금 현재까지는. 그리고 현재 케인이랑 흥-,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열두 골씩 넣어서 최다 득점자를 달리고 있고요. 최고 평균 평점은 손흥민이 칠 점 사오, 최다 도움 역시 손흥민, 엠브이피도 손흥민 다섯 번으로 가장 많이 받았는데, 어... 어떻게 끝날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사실 있는 선수들을 팔고 데려온 선수들이 김민재, 권창훈, 그리고 강인이. 강인이까지는 괜찮지만 어, 어떻게 보면 원래 있던 선수들보다 전력이 약해진 상황인데, 어, 출발은 제가 여태껏 토트넘을 했던 그 어떤 시리즈보다 가장 출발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열심히 해가지고 리그 우승도 노려볼만 할 것 같아요. 리그 우승도 노려보고 유로파도, 어, 사 강, 사 강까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경기 영상 보시죠. 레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이걸 못 넣어줘? 그렇지. 흥민이 마무리. 와, 야, 이걸, 와, 나 말이 안 나오네. 야, 이걸 어떻게 바로 마무리하지? 시소코 패스가 사실 좀 엉성했는데, 와, 베르너랑 비교된다 진짜. 와, 이게 들어. 오케이, 전개 좋아. 와, 흥민이 패스 지렸다. 케인 마무리. 나이스 커트. 하나 가자. 와, 흥민이 원터치 패스. 운동 마무리. <laughs> 아니, 흥민이 너무. 케인. 와, 강인이 또 어시스트. 오프더볼에서는 강인이 킥이 진짜 날카롭.
그렇지. 흥! 버저비터! 나이스. 와, 이거 하나만 기다렸다. 패스, 가자. 그렇지, 강인이 패스, 흥민이 마무리. 와. 와. 아, 이거 강인이 어시스트에 흥민이 골이 제일 베스트였는데. 오케이. 응? 세계 올해의 선수? 어? <laughs> 아니, 잠깐만. 흥민이 발롱도르 받았다고? 아니, 이거 발롱도르 맞지? 호날두, 호날두, 메시, 메시, 까비, 메시. 와, 이걸 해냈네. <laughs> 와, 아니, 생각도 못했는데 갑자기 흥민이가 세계 올해 선수를 받아버렸네? 와, 여러분들 축하해 주십시오. 손흥민으로 발롱도르 드디어 받았습니다. 아니, 말이 되나 이게? 와, 손흥민이 베스트 공격수로 선정됐어. 해리케인이 교체고, 아시아 올해의 선수도 석권했고. 자, 이제 흥민이가 발롱도르를 받고 난 후에 첫 게임인데 과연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도 기대가 되고, 지금 다이어가 경고 누적으로 경기를 못 뛰게 돼서 김민재가 다시 선발로 나왔습니다. 레스터시티 상대로 어떻게 보여줄지, 김민재는 바디를 막을 수 있을지. 지금 케인도 부상이라서 비니시우스가 선발로 나왔는데, 어, 나이스 패스. 흥민이 마무리 잘 만들었다. 오케이. 그지? 와, 아, 바디는 이게 무서워. 뒷공간이. 아, 이거 봐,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 믿을 건 흥민이밖에 없다. 그렇지. <laughs> 오케이. 위험하다. 나이스 커트. 흥민이 가자. 하나 정도는 제치고 해트트릭. <laughs> 야, 이, 그래, 이 정도는 돼야 발롱도르 선수답지.
강인이. 아, 강인이 골 넣기 진짜 힘드네. <laughs> 오케이, 도어티까지. 야, 침착하다. 저기서 슛 안 때리고 각 넓혀주게 뒤로 빼주네. 흥민이. 우와. 자, 지금 가레스 베일이 임대 해지를 할 수가 있네. 자, 임대 해지를 하겠습니다, 베일. 자, 베일을 임대 해지하고 우리는 뭘 할 거냐. 자, 우리 희찬이를 데려옵시다. 삼백삼십억? 오케이, 이백이십오억이면 괜찮습니다. 희찬이가 이적한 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 근데 희찬이가 흥? 아깝다. 오! 코킨 어시스트 좋아. <laughs> 오, 데뷔전에서 어시스트 나쁘지 않네. 알리. 와, 이게 알리인가? 같은. 어, 은동? 혼자 마무리? 와, 좋았다, 은동. 자, 제가 가레스 베일을 임대 해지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자꾸 부상당해서 임대 해지를 하고 하파엘 레앙 선수를 데려왔습니다. 임대로. 똑같이 임대로 데려왔는데 뭐 연봉 차이가 말이 안 돼가지고 베일은 거의 사억을 줘야 되니까 그래서 굉장히 이득인 임대가 아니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이제 맨시티 경기 한번 보시죠. 나이스 커트. 한 번 더. 와. 응? 와, 베실바 뭐냐?
와, 아니 저 골키퍼에서 배실반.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지금 현재 이, 어, 스무 경기, 스무 경기 치렀고 맨시티한테 졌는데 맨유가 또 아스날이랑 비겨줬네요. 음, 그래서 다행히 승점은 많이 안 따라잡혔고 육 점 차이. 그 밑에 리버풀이 역시나 치고 올라오네. 또 스물한 경기 한 경기를 더 치르기는 했지만 사십이 점. 지금 토트넘이랑은 꽤 차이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저도 지금 당황스러운데 토트넘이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을까 생각 자체를 안 해봤는데 우리 흥민이가 발롱도르를 받는 엄청난 활약을 해주면서 팀 성적도 자연스럽게 올라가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어, 그전에는 그렇게 받으려고 애를 써도 발롱도르를 못 받았는데 이번에 흥민이가 발롱도르를 받았네요. 뭐 예기치 않게 뜻하지 않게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삼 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사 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